안녕하세요. 포커파고 싶은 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헉, 설마 버실계에서 장시간 모버실 많이 올리기시로 유명한 똥꼬님이세요? 존경해요, 똥꼬님. 혹시 반모 될까요? 똥꼬님을 위해서라면 불소 싹 가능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쳇, 맞나 보네. 차단을라 했는데. 어, 어, 어? 똥꼬님 사랑해요. 반모 될까요? 똥꼬님을 위해서라면 손모가지가 날아가도 불소 가능합니다. 헐, 감사해요. 십일 여자. 잘가. 한입문 사과님 안녕하세요. 지금 취미 무시하시는 건가요? 아, 네네, 저격해보세요. 어차피 전 잘못 없고 허위 적극될 텐데. 한마디로 다 헛수고이죠. 어머나, 구독자 십만이시라면서요. 근데 저보다 작은 열 명, 님 채널에 있는 영상들은 뭐죠? 헐, 에피 슬라임 영상, 게다가 보실게? 어머어머, 실상이네요, 애플님. 할 말 없으셔서 응 아니야 라고 하는 거 다 알아요. 그냥 사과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사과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받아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모른다니깐요. 응? 아, 아. 안녕하세요. 혹시 유치원생이에요? 그렇구나. 근데 어떻게 들어왔어요? 그렇구나. 귀엽네. <laughs> 그래요. 잘 가요. 어머, 자리 언니 안녕하세요. 근데 갑자기 안 하던 애교를? 오해. 지구가 멸망할 때가 된 건가? 언제적 드립이야. 오해. 하이, 링링링링링. 갑자기 왜? 그리고 너 유자 언니랑 친한 사이도 반모도 아니잖아. 야, 집배시야 이거. 추인아, 쿠하다. 바본가? 지금 가장 찔찔한 사람이 자기인지도 모르고 낮이는 거 봐. 불쌍하다.
그러니까 응, 끝난 건 너. 저는 사 학년이요. 아니요, 저는 사 학년이요. 아니, 손이랑 목소리를 봐서 어떻게 봐야 도대체 사, 네 살이죠? 전 사 학년이라. 제가 나이를 속이는 게 아니라 지금 차돌이님께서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덕분에 재밌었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윤락 폰트 구매했어요. 완전 이쁘죠? 아닌데, 이거 다 불법 다운한 거 들키겠어. 네, 좋아요. 이런 바보! 폰트 제작자의 이름에 윤이 들어가는데 윤이 들어간 글자가 뭐가 이쁠까 하다가 윤나로 결정되어 판매가 됩니다. 어, 허허허, 잘 모르겠네요. 응? 아, 맞다. 내가 만든 폰트지? 그럼 내가 만든 폰트를 불법 다운한 거? 싫어요. 어, 하하하, 웃고 넘깁시다. 네, 가능합니다. 십일 년. 아니요. 아닌데. 저 차별 안 한다고 얘기했을 텐데. 아니, 배터리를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배터리 차별을 해요? 아니, 저 닉차예요. 분위기 다운, 다운. 엥? 다 들어와서 다짜고짜 나보고 슬라임을 달라고? 응, 안 되는데. 그건 너가 더 잘 알지 않을까. 넌 꼭 필요할 때만 나 찾고 이번엔 다짜고짜 들어와서 나한테 슬라임 박스 달라고 하고 슬라임 박스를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던 건데 넌 나한테 쉽게 받으려 해. 지금 그걸 사과라고 하는 거? 넌 좀 쓴맛에 봐야겠다, 녀석아. 야, 씨. 휴. 그럼 그렇게 나와야지. 식빵님 안녕하세요. 식빵님 안녕하세요. 아, 어지러워. 모르겠어요. 시청자 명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명단 확인했는데 여러분들 닉이 똑같아서 오해가 생긴 것 같아요. 즉 식빵님이 두 분 계신다는 닉입니다. 잘 가세요, 두 분 다. 어, 평진 언니 안녕. 지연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잠시 자리 빌릴게요. 내가 다시 왔다. 역, 평진 언니밖에 없다. 으흠, 근데 언니 태세전환 대박이다. 아니, 난 언니가 이렇게 앞뒤가 다를 줄은 몰랐지. 이젠 모르는 척까지. 내가 잠시 자리 비운 사이에 언니가 내 뒷땅 깠잖아. 발뺌할 생각 마. 나 다 보고 있었어. 괜찮아. 안녕하세요. 뭔가 기분이 좋은 뛰는 놈. 그 위에 난 윤재입니다. 오, 일 등 축하해요. 기분은 그냥 뭔가 좋아졌어. <laughs> 야, 그래도 이 등이 얼마야. 안녕하세요. 제 영상에 맨날 성의글 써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음, 이미지 망친 거 안 들키겠지? 하, 쟤 왜 들어온 거야? 기분 좋아서 실시간 켰는데 기분 나빠지게 생겼네. 야, 네가 무슨 자신감으로 여길 들어와. 아니, 너가 아까 실시간 켜서 내 뒷땅 까고 미안하단 말 성의 없이 하고 튀었잖아. 그래놓곤 이젠 내 실시간에 당당하게 들어오네. 네가 지금까지 말하고 있는 게 전부 다 거짓말이라고. 제발 좀 말 좀 들어. 왜 모르냐니깐? 이렇게 벌어진 일이 다 네가 주범이라고. 말을 못 알아듣겠어? 네가 이 사태의 주범이라고. 제발 네 인생 똑바로 살아라. 난 피해주지 말고. 나도 손절. 저 실감 꺼요. 하, 이제 학교생활도 망했네. 백 퍼센트 소문내고 다닐 테니. 실시간이나 켜야지. 안녕하세요, 율무 여러분. 실시간 기서율입니다. 기분 안 좋으니 시비 붙이지 말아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힘들다. 당신 무슨 일이 있었길래? 어, 설마 해킹범이... 여러분, 제가 하나 생각났어요. 제가 제 계정으로 누군가 실시간에 켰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해킹범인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생각해보세요. 제가 저번 영상에 브이로그 영상 올렸잖아요. 근데 거기 영상 보면 제 일주일 시간표가 나오는데 저는 오늘 실시간이 켜져 있을 때 학원이 두 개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실시간에 킬 상황이 되지 않았어요. 학원에서는 폰이 금지되어 있고요. 그러니까요. 저번 영상 올리신 분들 다 영상 내려주세요. 저기 서연님, 혹시 괜찮으시다면 다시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그래. 그럼 윤지는, 아니, 윤지님은 제가 잘못했다는 건가요? 저는 진짜 학원에 있었다니깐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해킹범부터 찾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저도 이만 해킹범 찾으러 실시간 갑니다. 그렇게 어떻게 되었냐고? 김서율이 얼마 못 찾고 포기했어. 근데 이상한 게 뭔 줄 알아? 김서율은 자기의 가까이 있는 친구를 못 찾은 거. 그래서 지금은 그 일을 아예 기억 속에 잊혀놨어. 덕분에 윤지도 안심하고 살 수 있었지. 그들은 이제 손절했으니 각자의 삶을 살아갈